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은 행복 얼라이언스와 함께 결식 우려 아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댓글 한 개마다 결식 우려 아동들에게 도시락이 전달됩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댓글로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라, 반갑습니다. 리뷰 영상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랩탑, 태블릿, 스마트폰 등등 최근에는 다양한 디바이스를 여러 개 사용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도 대충 지금 쓰고 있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안 보이겠지만 요 앞에 갤럭시 탭이 있고요. 또 여기도 있고, 그리고 여기 Z 폴드 3가 있고, 또 <laughs> 노트 10, 여기에 또 아이패드 미니하고 또 아이폰 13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제는 아마 충전이 골칫거리라고 봐야 될 겁니다. 그리고 최근 제품들이 너도 나도 고속 충전을 지원하다 보니까 고속 충전, 그러니까 이제 고출력을 지원하는 충전기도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살펴볼 제품은 인비지의 9in1 스마트 허브, 그리고 34W 출력을 지원하는 나노 충전기입니다. 자, 요 제품들이죠. 요 녀석이 인비지 9in1 허브, 그리고 이 녀석이 34W 출력의 나노 충전기입니다. 자, 두 모델 모두 GaN칩을 사용한 제품인데 그래서 상당히 사이즈가 아담합니다. 특히 이 나노 충전기는 어우 너무 작죠. 자, 무게 역시 상당히 가벼운데요. 9in1 허브가 실측 기준으로 253g, 나노 충전기가 53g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허브 모델부터 살펴볼 건데요. 제품 전면을 보면 3개의 USB-C 포트가 있고 1개의 USB-A 포트, 그리고 HDMI 포트가 있습니다. 이 허브 모델의 경우는 총 100W 출력을 지원하는데요. 포트 구성을 보면 첫 번째와 두 번째 USB-C 포트가 100W 출력을 지원합니다. 단 전면에 있는 모든 포트 중 첫 번째 포트는 PD 100W 출력만 지원하고요. 나머지 포트는 데이터 전송을 통한 허브 기능을 지원합니다. 자, 일단 충전기적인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품 출력은 포트 연결 상황에 따라서 분배가 됩니다. 최대 100W 출력에서 이 포트 연결된 수에 따라서 각 포트별 최대 출력이 제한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전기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4개 포트를 전부 활용했을 경우 포트별 최대 출력을 보면요, 뭐 얼추 태블릿 2대와 스마트폰 1대, 그리고 뭐 스마트워치 그 정도 수준? 예, 요렇게 연결을 해서 고속 충전을 무난하게 할 수 있는 수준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품을 그냥 충전기로만 사용을 한다, 요거랑 이렇게 합쳐가지고 지금 19만원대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비싸죠? 그러니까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요 녀석 충전기로만 사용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절대 이 제품 사지 마세요. 협찬 영상인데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지 마십시오. 충전기로만 본다면 이거보다 훨씬 저렴한 제품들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야, 이 제품 별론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일단 아까부터 제가 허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모델이 가진 독특한 제품 디자인을 먼저 봐야 될 겁니다. 자, 전면부를 보면요, 충전 포트가 있었고 좀 뜬금없지만 HDMI 포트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측면을 보면 오디오 잭도 있고요. 거기에 마이크로 SD 및 SD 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기가비트를 지원하는 랜 포트까지 있습니다. 자, 충전기에 대체 왜 이런 포트들이 있는 걸까요? 랩탑을 사용하는데 USB 포트가 부족하다고 느끼신 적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한 번씩 그렇게 느낀 적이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렇게 느꼈던 분들 계실 겁니다. 특히 맥북 사용자분들 같은 경우는 허브를 많이 쓰시죠. 허브가 거의 뭐 필수던데, 거기에다가 뭐 태블릿, 뭐 이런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뭐 주변기기 같은 거 연결하려면 블루투스 방식의 주변기기를 써야 되죠. 또 그 다음에 기타 다른 거 연결하려면 뭐 허브 같은 거 없으면 뭐 얘는 뭐 거의 치명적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바로 그 불편함을 덜어주기 위한 제품이 이 녀석이라는 겁니다. 이 맥북이라든지 최근 출시한 랩탑 중에 C타입 USB 포트에 충전 지원하고 DP 출력까지 지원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자, 거기에 이 허브와 동봉된 번들 케이블로 연결을 하면요, 이제 연결된 랩탑은 충전이 되면서 또 허브를 통해서 다른 기기들, 주변 기기들과 연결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측면에 있는 이 메모리 리더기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유선 랜 포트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허브에 있는 HDMI 포트를 통해서 별도의 디스플레이 연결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연결하고요. 이제 충전이 되고 얘는 또 허브 역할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키보드도 여기 물론 있지만 이제 별도로 하나 더 연결을 한다고 하면 키보드를 허브를 통해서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됐죠? 그러면 이렇게 윈도우 키를 누르면 키가 먹히죠. 마우스도 물론 여기 trackpad가 있지만 마우스도 연결됐기 때문에 마우스 이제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메뉴가 움직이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 녀석을 통해서 키보드와 마우스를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모니터 출력. 이건 제가 이제 휴대용 모니터 쓰고 있는 건데 여기 허브에 있는 HDMI 포트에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면이 나오죠. HDMI 포트가 있는 랩탑 같은 경우는 지금 보여드린 이런 화면 출력 부분은 크게 메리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얘는 허브로만 쓰고 모니터 출력 같은 경우는 랩탑에서 바로 HDMI로 이제 출력하면 되니까 말이죠. 그런데 최근 출시되는 랩탑들 중에는 HDMI 포트가 없고 USB-C 포트로 대체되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 이 기능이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 허브의 주 사용성은 확장성이 부족한 랩탑 같은 디바이스의 인터페이스를 늘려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될 겁니다. 특히 휴대성이 중요한 랩탑의 경우 전원 어댑터와 허브 그리고 기타 다른 제품들을 충전하기 위한 충전기 등을 함께 휴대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는데, 이 제품 하나면 랩탑 어댑터도 해결되고 또 랩탑의 허브 기능도 함께 하기 때문에 또 거기에 필요하면 외부에서 모바일 디바이스 등의 고속 충전도 함께 해줄 수 있다는 점에서 제품의 활용성이 나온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걸 제가 리뷰한다고 테스트를 하면서 사용을 해보니까요, 제 기준에서는 지금 이거보다도 훨씬 사용성, 활용성에서 빛을 보는 건요, 태블릿 쪽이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태블릿의 성능이 좋아져서 거의 랩탑 수준으로 올라왔죠. 하지만 태블릿은 보시는 것처럼 요건 아이패드지만 갤럭시 탭도 비슷하죠. 죄다 USB-C 포트 딸랑 하나뿐입니다. 갤럭시 탭은 그래도 랩탑처럼 사용하라고 이렇게 전용 키보드가 탑재된 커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되고 꽤 비싸죠. 그리고 이거는 딱 키보드, 터치패드 딱 이 용도로밖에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 모델은 이제 갤럭시 탭인데요. 이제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허브랑. 이쪽 화면으로는 지금 덱스가 출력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키보드, 마우스 다 연결했고요. 그래서 키보드 윈도우 키를 누르면 덱스 쪽 화면이 이제 전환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마우스 포인터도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움직입니다.
자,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요. 태블릿은 충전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고, 그러니까 사용을 하면서도 배터리 빠지는 걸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게 마치 이제 랩탑처럼 쓸 수 있게 된 거예요. 덱스를 통해서 이제 별도로 화면 출력되는 게 이렇게 나뉘다 보니까 탭은 이제 펜을 사용하는 작업한다든지, 그 다음에 덱스 같은 경우는 키보드 마우스를 사용하는 작업창으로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작업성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같은 태블릿인데 이렇게 해버리면 완전 사용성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기서는 영상을 재생을 하고 이쪽에서는 엑셀이라든지 워드 같은 걸 불러서 작업을 한다든지 이것도 가능하다는 거죠. 아이패드 화면도 이렇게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큰 화면으로. 물론 이제 비율 자체가 아이패드는 디스플레이 비율에 맞춰서 쫙 이렇게 당겨지진 않아요. 그래서 좌우 좀 여백이 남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큰 화면으로 빼낼 수 있다는 거죠. 이거 하나만으로. 그리고 애플 전용 키보드나 애플 전용 마우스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자기가 쓰고 있는 기존의 키보드 마우스를 가지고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키보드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 경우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랩탑에서도 물론 편리하지만 오히려 저는 이런 태블릿과의 궁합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 이 녀석 아닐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이 허브로 사용할 경우 USB 케이블은 C타입 포트 하나와 A타입 포트 하나로 딱 두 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첫 번째 C타입 포트는 데이터 통신 기능이 없는 순수 충전용 포트이기 때문에 사용을 하면서 다른 디바이스 충전에 쓰면 되겠지만 허브용으로 쓸 수 있는 포트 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은 좀 아쉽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HDMI 포트의 경우는 4K 60Hz 출력이기 때문에 영상 시청은 상당히 만족스러운데 대신에 고주사율 게이밍 모니터 연결용으로는 좀 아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무래도 업무용의 성격이 더 짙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간단한 영상 시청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의 발열은 충전이라든지 허브로 사용할 때 크게 과열되는 모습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열감이 없는 건 아니에요. 이 영상이 협찬 영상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 제품들 무조건 좋으니까 무조건 사야 될 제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문제가 있겠죠. 아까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가격을 생각을 해보면 충전기로만 사용한다고 했을 때 이 제품 대체할 제품들은 너무 많습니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말이죠. 단 이 제품이 제공해주는 허브 기능은 사용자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활용 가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만약 랩탑이라든지 태블릿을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더 쾌적한 작업 환경을 만드는데 이 제품이 제공하는 기능이 도움이 된다, 도움이 될 것 같다 라고 한다면 제품의 어떤 가치라든지 의미는 달라질 수 있겠죠. 그런 분들이 참고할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에서는 행복 얼라이언스와 함께 결식 우려 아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후 본 영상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시는 소중한 댓글의 그 수만큼 결식 우려 아동들에게 도시락이 전달됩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댓글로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